중절기 기준 모두 혼용하였으니 오해 없기를 바란다 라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년의 기준을 입춘 기준으로 보건 동지 기준으로 보건, 입춘 기준으로 보는 사람이 있고 동지 기준으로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 밑에 보시면 화토동궁과 수토동궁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화토동궁을 쓰는 역학계에서 화토동궁을 쓰는 것이 대다수 이론입니다. 그렇지만 수토동궁을 쓰는 입장도 있기 때문에 화토동궁, 수토동궁 모두 다 어떤 이론도 좋다. 다 화토동궁을 쓰시는 분들도 이 책을 가서 이 책을 공부할 수 있고요. 수토동궁을 쓰시는 분들도 이 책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다 써놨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린 입춘 기준이냐 동지 기준이냐, 동지 기준을, 기준을 쓰시는 분도 이 책을 보는데 문제점이 없고요. 입춘 기준으로 쓰시는 분도 이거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명주가 때로는 입춘 기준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때로는 동지 기준으로 되어 있는 명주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 명주가 이상하다. 이게, 이게 만세를 이 명주가 안 나오는데 생각하지 마십시오. 입춘 기준 하시는 분들 어떤 명주를 보다 보면 어, 이 명주는 이런 사주가 없는데 라고 하신다는 의심스러운 게 간혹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 명주가 잘못된 것이 아니고 동지 중절기 기준으로 사주를 명식을 세웠기 때문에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사주가 이상하다 오해하실 필요 없다. 대운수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어떤 대운은 그냥 어, 일반 대운 일부터 일부터 십까지 일 대운, 이 대운, 삼 대운, 사 대운, 오 대운, 육 대운, 칠 대운, 팔 대운, 구 대운, 십 대운까지 뭐 그런 거 그렇게 되어 있는 명주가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이상이 칠 대운이 아닌데 구 대운인데 칠 대운 돼 있다? 혹은 삼 대운인데 뭐 일 대운 돼 있다? 뭐 이상한 것들이 아마 보일 거야 아마. 근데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오타냐? 오타 아닙니다. 이게 잘못된 것이 아니고 여기서 말하는 것은 삼재 대운수를 썼습니다. 그래서 자음이혼생은 삼 대운을 쓰고요. 인신사행생은 칠 대운을 쓰고요. 진술축미생은 어, 일 대운을 쓰는 원칙을 했기 때문에 이걸 일러두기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안 그러면 아, 이게 대운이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혼자서 고민하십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어, 책을 보시면서 항상 일러두기를 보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재대운을 쓰는 것은 어느 어, 사람이 태어날 때, 사람이 태어날 때 어, 태어난 그때부터 어느 언제가 삼재가 들어온 시점이 언제냐라고 하는 것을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삼재가 들어오는 시점. 가령 용띠인 사람이 용띠인 사람이 태어나, 자, 신자진생이다. 신자진생 같은 경우에 인묘진에서 삼재가 됩니다. 신자, 신자진생 인묘진에서 삼재가 되는데 용띠 사람이, 아, 이건 칠판에다 갈까요? 아, 칠판에 드리겠습니다. 말로 해버리면 안 되니까. 말로 할까요? 아, 칠판에 해달라고 하시네. 알겠습니다. 자, 이거 해드리겠습니다. 자, 신자진. 신자진생은요, 인, 묘, 진에서 이거 삼재가 됩니다. 자, 신자진생은 인묘진에서 삼재가 되는데, 자, 이 보세요. 여러분들은 삼재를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삼재라 그러면 무조건 나쁜 거다만 이렇게 생각하시죠? 안 그렇습니다. 하늘에서 어, 우주의 일 년이 바뀌고 우주의 이 년이 되고 우주의 삼 년이 되고 할 때 이것이 마디마디 이어지는데, 마디마디 이어지는 것이 삼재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삼재를 기준시 하는데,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태어났습니다. 원숭이띠, 쥐띠, 용띠가 태어났는데, 저 보세요. 용띠 사람이 딱 태어났을 적에, 태어났을 적에, 용띠 사람이 태어났을 때 언제, 삼재를 맞이하는 데가 언제입니까? 태어나면 몇 살? 여러분, 태어나면 몇 살? 한 살. 신자진생은 인묘진에서 요 삼 년 사이에 인묘진에서 삼재가 되거든요. 자, 원숭이, 아, 저 용띠 사람이 진생이 태어났을 때 가장 삼재를 맞, 맞이하는 가장 첫 번째 해가 언제입니까? 같은 해. 태어나면 바로 삼재잖아요, 이 사람은. 용띠 사람은 태어나면 바로 삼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어나면 몇 살? 한 살. 태어나면 한 살이기 때문에 태어나자마자 바로 삼재잖아요. 그래서 진생은 한 살 때 삼재가 된다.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쥐띠 사람이죠. 쥐띠 사람. 쥐띠 사람이 용, 삼재가 되려면 몇 살 때 삼재가 들어오죠? 자, 보세요. 쥐띠 사람이 삼재가 들어오면, 자, 쥐띠가, 쥐띠 사람이 태어난 그 해가 쥐띠 아니겠어요? 그죠? 자, 자, 축띠가, 축띠가 될 적에는 두 살. 자, 인이 되면 세 살. 묘가 되면요.
네 살 되는 거죠? 그러잖아요. 이거 이해되시겠습니까? 다시 봅니다. 쥐띠 사람이 언제 삼재가 되냐면 쥐해에 한 살, 축해에 두 살, 인해에 세 살이 됩니다. 그런데 인해에서 이 사람이 삼재가 되어버리죠. 그죠? 그래서 쥐띠 사람은 세 살 때 삼재가 시작된단 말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셔야 됩니다. 제가 설명하다가 저도 잠깐 깜빡해버렸는데 지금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원숭이 띠 사람이 언제가 삼재가 되느냐? 원숭이 띠 사람이 삼재 시작되는 것은, 자, 계산해 볼게요. 어, 제가 색깔을 이렇게 신에서 시작해 볼게요. 신, 태어나면 한 살, 신, 한 살, 유, 두 살, 술, 세 살, 해, 네 살, 자, 다섯 살, 축, 여섯 살, 인, 일곱 살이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일곱 살이 될 때에 범, 범띠해가 되죠. 일곱 살이 될 때 삼재가 들어옵니다. 그렇죠. 그러면 원숭이띠는 일곱 살이 될 때 삼재가 들어오고, 쥐띠, 쥐띠는 세 살 때 삼재가 들어오고, 용띠는 태어난 그 해가 바로 삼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은 대운수가 칠이 되고, 자는 대운수가 삼이 되고, 지는 대운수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칠, 삼, 일 대운을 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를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정리해야 됩니다. 여기 일로 나와 있는 것처럼 인신사해생은 우리 나이로 일곱 살이 될 때 삼재가 처음 들어와요. 그래서 칠 대운이다. 그 다음에 자오묘유생은 태어나서 우리 나이로 세 살이 될 때 첫 삼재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진술축미생, 진술축미생은 태어나서 첫 해가 태어나자마자 그 해가 바로 삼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일 대운을 쓴다. 그래서 이 대운법이 칠삼일 대운이라고 해서 삼재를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요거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